이천이십오 년 연말 결산. 제가 올 한 해 동안 총 삼백이십이 권을 읽었더라고요. 올해 나름대로 선방했습니다. 올해는 특히 단순히 많이 읽는 게 목적이 아니라 좀 더 깊이 그리고 유익한 책들을 골라 읽으려고 더 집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올해가 끝나는 이 시점에서 생각해보니까 어떤 질문이 떠오르더라고요. 올 한 해 나에게 가장 도움이 됐던 책은 어떤 책이었을까? 그렇게 오늘은 올 한 해 저를 많이 도와주었던 이천이십오 년 최고의 인문학 책 여덟 권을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이천이십육 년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분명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럼 올해의 인문학 책 팔 위. 이 책 작가님은 늘 제 인생책 리스트에 있는 그런 분이에요. 일본 철학자 사사키 아타루의 신간, 모두를 위한 철학 입문입니다. 사실 이 작가님 이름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이 작가님 대표작으로 좀 이제 마이너하게 알려진 책인데요. 잘나라 기도하는 그 손을 이란 책이 있습니다. 제가 그 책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전작들은 솔직히 좀 맵고 어려웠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진짜 놀랄 만큼 쉽고 가볍고 예쁜 책이 나온 거예요. 굉장히 귀엽죠? 그래서 철학책이 처음이신 분들이라면 이 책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철학이란 무엇인가? 우리는 왜 철학을 배워야 하는가? 그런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주는 그런 책이거든요. 어려운 사상가나 어려운 철학 이론이나 그런 건 하나도 등장하지 않아요. 그래서 저자 사사키 아타루는 이렇게 말합니다. 철학이란 무엇인가? 철학은 결국 죽음을 배우는 일이다. 그리고 또 이어서 이렇게 말해요. 인생은 일단과 어쩌다가 합쳐진 우연의 연속일 뿐이다. 이런 말 듣다 보면 뭔가 오 하고 와닿는 그런 느낌이 있지 않나요? 특히 이 책은 어려운 걸 쉽게 설명해주고 길게 쓸 걸 간략하게 짧게 설명해주는 데 능합니다. 그래서 올해 가장 얇지만 가장 묵직한 질문을 던지는 인문학책. 저는 주저없이 이 책을 꼽을 것 같아요. 특히 철학이 삶에 무슨 쓸모가 있을까? 하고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삶과 죽음이 늘 궁금해서 고민이신 분들이라면 한번 만나보세요. 칠 위, 초역 채근담이에요. 삶에서 직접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고전으로 치자면 저는 채근담이 최고인 것 같아요. 채근담은 단순한 잠언집이라기보다는 도교, 불교, 유교 모두가 합쳐진 고도의 심리학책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요즘은 세상이 워낙 빠르게 돌아가기 때문에 나 자신을 잃기가 참 쉬운 시대잖아요. 그럴 때 채근담은 성공하는 법이 아니라 성공 속에서도 나 자신을 잃지 않는 법을 가르쳐줍니다. 다만 문제는 항상 이거죠. 동양고전은 왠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잖아요. 한자어도 일단 너무 많고 뭔가 풀이 과정도 굉장히 예스러운 말을 쓰면은 좀 이해도 안 되고 막 그렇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초역 버전을 더더욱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올해 초에 초역 부처의 말이라고 해서 굉장히 인기가 많았던 그 인문학 책 있잖아요. 그 책하고 느낌이 굉장히 비슷해요. 평이한 현대어로 쓰였고요. 저자도 비슷하게 일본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해하기도 쉽고 재치도 있고 재미도 있어요.
필사하기에도 굉장히 좋게 짧게 짧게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정말 제가 올 한해 가장 많이 지적거렸던 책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채근담이었거든요. 웬만한 자기계발서보다 더 인생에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인간관계로 지친 밤에 뭔가 숨통이 트이는 책을 한번 읽고 싶으시다면, 이천이십육 년을 더 잘 살고 싶으시다면 이 책을 한번 꼭 읽어보세요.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육 위. 삶의 실력 장자. 이 책은 대한민국 최고의 장자 전문가 최진석 교수님이 쓴 책이에요. 저는 이 책을 해설서라고 부르기보다는 내 굳어버린 사고에 망치로 이렇게 두들기는 것 같은 그런 타격감을 준 그런 책이라고 설명하고 싶습니다. 앞서 채근담이 힘내라는 토닥이는 그런 말로 느껴졌다면 성공이라는 좁은 트랙 위에서 마구 달리고 있는 우리들에게 당장 빨리 탈출하라고 권하는 그런 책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장자는 혹시 서양 철학자 중에서 니체를 좋아하신다면 아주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철학자이기도 해요. 저도 굉장히 좋아하고요. 그 어떤 철학보다 일탈적이고 개혁적이거든요. 세상의 잣대에 지쳐 인생이 바닥을 쳤을 때 저를 다시 일으켜 세운 건 동정이나 위로가 아니라 장자의 유쾌한 해학이었거든요. 특히 근데 장자도 사실 굉장히 어렵고 난해한 텍스트 중에 하나인데요. 이 책은 장자 전문가가 쓴 책답게 아주 쉽기도 하고 배경 지식 설명이 특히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원문을 먼저 읽으면서 헤매기보다는 이 책을 먼저 읽으면서 뭔가 감을 잡은 다음에 원문을 읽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최진석 교수님은 이제 노자랑 장자 철학 전문가여가지고 노자 철학 책도 있거든요. 같이 읽으면 더욱 좋습니다. 이번엔 오 위. 요거는 밀리의 서재에서 봤어요. 편안함의 습격. 앞서 장자가 정신의 감옥을 깨부숴라 라고 말했다면 이 책은 이렇게 말해요. 자, 그럼 이제 육체의 감옥, 안락함도 한번 깨부숴보자. 이 책은 사실 이동진 평론가 추천 도서로 되게 유명하죠. 그래서 되게 많은 분들이 읽으셨더라고요. 저도 이 책을 읽으면서 일단 굉장히 반성을 많이 했어요. 이 책을 아직 안 읽으신 분들에게 이제 느낌을 한번 전달해드리면, 제가 읽기에는 스토아 철학에 니체를 더하고 도둑맞은 집중력에다가 디지털 디톡스를 더한 그런 느낌이랄까요? 이 책이 던지는 핵심적인 메시지는 사실 분명해요. 인생의 의미는 편안한 소파 위에서 발견하는 게 아니다. 극한의 한계 근처의 고통에서 발견된다 라는 거죠. 우리 뭐 이제 되게 편안하게 잘 살고 있잖아요. 사실 넷플릭스도 보고 배달 음식도 시켜 먹고 물론 다 좋죠. 하지만 우리가 그렇게 편안한 삶을 계속 반복하다 보면 조용히, 아주 조용히 자기 자신이 뭔가 죽어가고 있다는 그런 감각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저자는 이렇게 말해요. 우리는 역사상 가장 편안한 시대에 살고 있지만 역설적으로 우리는 가장 불행하다. 그리고 이 책에서 특히 중요하게 보는 거는 고통 자체가 문제라기보다는 고통을 제거하려고 하는 그 집착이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편안함의 습격은 편안함에 중독된 사회에게 너 정신 좀 차려! 라고 호통을 치는 그런 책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연말과 연초에 읽기 정말 딱 좋은 책이죠. 그래서 제 새해 목표 중 하나도 뭔가 내년에는 불편한 걸 더 많이 하자 라는 거거든요. 왜냐면 진짜 살아있음을 느끼고 싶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새해를 앞두고 뭔가 목표를 재설정하고 싶다면 이 책을 꼭 한번 읽어보세요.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사 위 장강명 작가 먼저 온 미래입니다. 사실 장강명 작가님은 소설가잖아요. 하지만 이 책은 소설은 아니고 인문학 책이에요. 장강명 작가님은 소설가가 되기 전에 오랜 세월 동안 기자로 활동한 걸로 되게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이 책은 소설가의 상상력과 기자의 분석력이 합쳐져서 탄생한 책입니다. 그래서 읽기도 굉장히 매끄럽고 기승전결도 분명하고 뭔가 소설처럼 서사도 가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전하고자 하는 주제의식이 굉장히 강하게 와닿아요. 근거도 탄탄하고요. 이 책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세돌과 알파고의 대국 이후 바둑계에 먼저 도착한 미래에 대한 기록입니다. 특히 인공지능이 우리의 일과 가치를 어떻게 바꿔놓는지 그런 이야기를 중점적으로 하고 있는 책이에요. 작가가 소설가이다 보니까 소설가에게 닥칠 미래, 창작자의 자리가 어떻게 흔들리는지 그런 관점을 굉장히 잘 짚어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은 미래를 예측하는 책이라기보다는 현재를 해석하는 가장 날카로운 시선에 가까워요. 특히 이 책을 읽으면서 아, 너무 무서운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왜냐하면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가 인공지능으로 인해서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굉장히 실감나게 그리고 빠른 전개로 보여주고 있거든요. 저도 읽으면서 진짜 무섭더라고요. 책에는 바둑 기사들의 이야기가 대부분 실려 있는데요. 바둑을 좋아하지 않아도 그리고 바둑을 잘 몰라도 괜찮습니다. 저도 그러거든요. 저는 올해 나왔던 수많은 인공지능 책 중에서 이 책이 단연 좋다고 느껴졌어요. 왜냐면 가장 현실적인 책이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에 작가가 조심스럽게 아내의 병에 대해서 이제 털어놓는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마지막까지 읽고 나니까 이 책을 더더욱 응원하고 싶어지더라고요. 안 보셨던 분들이 계신다면 많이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책도 정말 올해 좋아했던 책이었어요. 이어령의 말. 이 책은 고 이어령 선생님의 삼 주기를 기념하면서 나온 시리즈예요. 올해 일 권, 이 권 둘 다 출간되었고요. 솔직히 둘 다 좋습니다. 제가 들고 있는 건 이 권이에요. 이 책은 선생님의 수백 권의 저작에서 가려 뽑은 그런 엑기스와 같은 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사실 한국에서 인문학을 말하는 사람은 굉장히 많잖아요. 하지만 이어령 선생님이 가장 제가 볼 때는 독보적인 것 같습니다. 그의 철학은 어떤 사상에도 어떤 시대 정신에도 귀속되지 않거든요. 뭔가 고유한 아이덴티티가 분명히 있으신 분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만의 고유한 목소리를 가졌고 자기만의 시선으로 세상을 기록하신 거죠. 그런 생각을 이렇게 한 권의 책으로 만나볼 수 있는 거는 굉장히 귀한 경험인 것 같아요. 이 책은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굉장히 쉽습니다. 읽기 편하고 짧고 이제 깊이 있는 그런 문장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필사하기에도 굉장히 좋아요. 중간중간에는 선생님 사진도 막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보면서 감동도 있고 그런 책이에요. 디자인도 일단 예쁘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포인트 하나. 선생님의 글은 일단 위트가 있어서 재밌어요. 이걸 두고 언어유희 같다고나 할까요? 뭔가 이렇게 비틀거든요. A는 B다. 그러면 A는 B가 아니다. 이런 식으로 비틀거나 뭔가 이제 원인과 결과를 비틀거나 사실과 비사실을 비틀거나 이런 식으로 문장을 가지고 노시는데 아주 익숙하신 그런 선생님이기 때문에 상식에 익숙하신 분들이라면 이런 순간이 오실 거예요. 어라, 이건 뭐지? 어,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가능하네. 왜 옛날엔 이런 걸 당연하다고 생각했을까? 약간 이런 나의 상식이 깨지는, 굳어져 버린 그런 머리가 이제 말랑말랑해지는 그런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두고두고 읽기 좋은 책으로 이 책을 추천드립니다. 이제 이 위. 이 책은 제가 상반기 때 나눔 이벤트로 드려가지고 집에 책이 없네요. <laughs> 사은품인 필사노트만 있습니다. 청춘의 독서. 앞서 말씀드렸던 이어령의 말이 세상을 다른 각도로 보게 해주는 그런 책이라면 이 책은 조금 달라요. 당신을 불편하게 만들기 위해서 존재하는 책이거든요. 그래서 이 책을 꼭 읽어야 되시는 분은 이런 분들이에요. 책을 아무리 읽어도 인생이 안 바뀌시는 분들. 왜냐하면 사람은 자기가 편한 책을 읽을 때 바뀌는 게 아니라 자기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책을 읽을 때 바뀌거든요. 이 책은 실제로 유시민 작가의 인생을 불편하게 만들었던 책들, 인생을 바꾸어 놓았던 그런 책들, 그런 인생책을 소개하는 그런 책이에요. 이게 사실 예전에 한번 출간되었던 책인데요. 이번에 리커버로 다시 나왔고 또 추가된 내용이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을 한번 목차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책 리스트가 굉장히 평범하지 않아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 리스트만 봐도 아, 마음이 너무 불편한데? 라는 마음이 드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렇게 불편한 마음이 드신다면 꼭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실 걸 권해드리고 싶어요. 삶이 진짜 바뀌는 순간은 읽다가 너무 화가 나고 책을 덮어버리고 싶을 만큼 나를 너무 찌를 때, 그런 책들을 읽을 때 바뀌는 거거든요. 특히 요즘처럼 볼 것도 많고 챗지피티도 있고 이렇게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는 세상에서 책을 읽는다는 거는 단순하게 정보를 얻기 위한 그런 게 아닌 것 같아요. 바로 비판적으로 생각하는 힘을 기르기 위해서죠. 그래서 어, 나 그런 책 한번 읽어보고 싶은데 어디 없을까 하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책을 먼저 읽으신 다음에 여기에 수록된 책들을 한번 따라 읽어보시는 것도 좋으실 거예요. 특히 이제 연말이 되면 아, 내년에 뭐 읽지 하고 독서 리스트를 작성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고 내년에 읽을 책들을 한번 정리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 위! 이 책도 정말 많이들 보셨을 것 같아요. 유발 하라리 넥서스. 사실 이게 작년에 나온 책인데 보통 인터넷 서점에서도 보니까 시월부터 나온 책들을 보통 이제 체크하더라고요. 작년 시월부터 올해 뭐 시월까지 이런 식으로 이제 순위를 매기길래 저도 한번 따라서 시월 책인데 이제 우겨가지고 <laughs> 올해의 책으로 선정해봤습니다. 이 책은 하라리 책 중에서도 가장 시의적절하고 가장 긴박하면서 어찌 보면 가장 무서운 그런 책이에요. 사실 이 책이 출간 시점이 진짜 아쉬웠어요. 그때가 언제냐면 한강 작가님이 노벨문학상을 타셨던 그 순간이었거든요. 그래서 출간되자마자 일 위를 딱 한 번 했던 것 같고 아마 그 뒤로 주르륵 밀려가지고 거의 십 위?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어찌됐건 이 책은 분명히 읽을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특히 인공지능과 기술 발전에 관심이 있는 분, 과거와 현재를 통해 미래를 통찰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취향이 잘 맞으실 거예요. 또 유발 하라리가 글을 워낙 잘 쓰잖아요. 그래서 또 읽는 재미가 있습니다. 그런 넥서스의 키워드를 다섯 개 정도만 뽑아보면 이렇게 돼요. 연결, 정보, 신화, 관료제, 정치, 마지막 에이아이. 이 책은 한마디로 연결, 그 중에서도 정보 연결에 관한 그런 책이에요. 우리는 흔히 정보가 진실이라고 믿잖아요. 하지만 하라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착각하지 마라. 정보의 기본 속성은 진실이 아니라 연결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정보를 봤을 때 이 정보가 얼마나 진실인가를 묻기보다는 이 정보가 얼마나 사람들을 잘 연결하는가를 물어야 된다고 하라리는 말해요. 그래서 이 책은 내용이 방대하지만 결국에는 에이아이에 대한 내용으로 귀결이 됩니다. 하라리는 인공지능을 너무 낙관하거나 혹은 또 너무 비관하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다만 분명하게 말을 하는데요. 인공지능은 인간의 개입이 분명히 필요하다라는 거죠. 특히 요즘처럼 빠르게 인공지능이 발전하는 시대에서, 그리고 트럼프가 집권하고 있는 그런 정치적인 상황에서 인공지능의 미래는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이런 것이 궁금하시다면 한번 읽어보기 좋은 책으로 추천드려요. 자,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린 책들 어떠셨나요? 읽어보셨나요? 사실 순위를 나눴지만 순위는 별 의미는 없고요. 이 책들 다 좋은 책들이니까요. 취향에 맞춰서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책들은 지식을 늘려주는 그런 책들이 아니라 나의 삶의 기준을 다시 세워주는 그런 책들이거든요. 특히 인문학은 정답을 주는 게 아니라 좋은 질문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게 또 제가 인문학 책을 꾸준히 읽고 인문학 책을 쓰려고 노력하는 그런 이유이기도 해요. 그래서 올해의 책 특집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어서 이 탄으로 다시 돌아올 테니까요. 한번 또 궁금해 주세요.